히딩크가 왜 여기에? 서울 찐맛집만 소개하는 달밤의 춤입니다. 오늘은 공릉동 히딩크의 추억인데요. 대단히 맛난 곳이에요. 추석에도 영업하니 그동안 못 갔던 분들 꼭 가보세요. 즐거운 한가위 되시고요. 그럼 시작합니다.
자, 히딩크의 그 생 오겹살은 진짜 너무 대단하죠? 이 영상을 보면은 <laughs> 너무 대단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맛을 봐도 엄청난 맛이고요. 넘사벽이에요, 고기가. 곱창 역시 넘사벽이고요. 네, 철판도 수제로 제작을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구워주시는 서비스로 고기를 굉장히 맛있게 구워주시거든요. 거기에 그 김치에다가 숙주까지 올려서 먹으면은 참 어디에서도 이 맛을 볼 수가 없어요. 참 대단한 맛이에요. 이 모든 밑반찬은 또 직접 담고 만들고 계시거든요. 히딩크의 추억의 곱창인데요. 용의 그 구이용 곱창 속에 곱이 또 가득해요. 어, 그 곱창 전문점보다 훨씬 더 맛있고요. 그냥 먹어본 사람들은 어, 곱창 보면서 먹고는 계속 오고 있어요. 곱창 전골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곱창 구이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히딩크의 추억 같은 경우에는 그 식재료에 대한 고집이 너무너무 뭐랄까 세거든요. 최고의 식재료만을 고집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곳에서도 먹기 힘든 그런 퀄리티의 요리들을 먹을 수 있어요. 히딩크의 추억의 명품 반찬인데요. 오늘은 추석이고, 그리고 또 사장님께서 제가 온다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특별한 반찬을 내주셨어요. 달래에다가 얼갈이 김치, 그리고 이게 그, 어, 배추 조림인데요. 묵은지 조림인가? 그리고 요게 그 고들빼기 김치고요. 꽈리고추 조림이고요. 요거는 원래 기본으로 나오는 고사리에다가 김치, 그리고 마늘하고 고추, 고추 삭은, 그리고 오뎅 볶음, <clears throat> 야채예요.
요런 명품 반찬은 단골 되시면은 먹을 수 있어요. 자, 이베리코 돼지가 맛있는 거는 누구나 다 아시죠? 이베리코는 백 퍼센트 다 익힐 필요가 없어요. 베요타 등급이고요. 꽃목살이에요. 히딩크답게 두께가 상당하죠.
그래서 막 뭐 이백 몇 시간, 이백 며칠 막
<laughs>
wet aging, dry aging, 무슨 aging 막 이래 하잖아. 음, 잘
자, 이베리코 꽃목살 팬 위에 올렸고요. 숙주하고 김치하고 올려서 먹으면 돼요. 고기색을 보면은 마치 소고기 같죠? 이베리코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만 익혀서 드시면 돼요. 전문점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 overcook 하면은 별로 안 좋아요. 아주 맛있겠죠? 자, 얼마 전에 과학기사에서 돼지기름에 대한 오명을 벗겼는데요. 그 소기름은 그 혈관 내에서 굳지만 돼지기름은 오히려 좋은 성분이고 몸에서 잘 빠져나간다라고 해서 그 뭐 미세먼지가 많을 때, 그리고 석탄을 캐던 광부들 같은 경우에는 삼겹살을 많이 먹었잖아요. 그게 과학적인 증거가 밝혀졌어요. 게다가 이 이베리코 꽃돼지 같은 경우에는 그 베요타 등급 같은 경우에는 도토리를 먹고 자라고 있기 때문에 이베리코의 기름은 아주 뛰어난 그 항산화와 항염증 이런 기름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베리코 꽃돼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예전에는 베요타 등급이 수입되지도 않았었는데 지금 그 히딩크의 추억 같은 경우에는 최고 품질의 베요타를 목살을 구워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대단히 맛있겠죠? 육색을 보면 참 대단해요. 맛있는 돼지 이베리코예요. 자, 이베리코 꽃목살 다 구워졌고요. 어, 진짜 맛있어요. 이게 베요타의 best, best of best 등급을 사용을 하고 계셔서 진짜 참 맛있어요. 음. 자, 굉장히 맛있는 이베리코 목살 일 인분 더 추가했어요. 참 히딩크는 모든 게 맛있으니까 언제 와도 퀄리티 높은 그런 음식들을 먹을 수 있어서 대단해요. 오늘은 추석 당일이라서 동그랑땡에다가 꼬치전도 내주시더라고요. 끝내주죠. 히딩크의 추억은 정말 그 먹어보면은 급이 다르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엄청난 고퀄리티의 식재료를 고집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그 시골에서 올라오는 그 식재료로 밑반찬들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드문 맛집이에요. 공릉역에서 가까운 히딩크의 추억인데요. 이 집은 넘사벽에 고기가 있어요. 정말 맛있는 집이고요. 야외에 야장을 펼 수도 있어요. 추석 연휴 영업하고 있고요. 지금 굉장히 깨끗하죠. 현재 세트 메뉴들이 있는데요. 통큰 세트, 오곱 세트, 곱대 세트가 있어요. 얼마 전에 그 이베리코 꽃목살을 시작을 하셨는데요. 이베리코 베요타 등급이고요. 아주 인기가 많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오늘 목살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점심과 후식도 가능해요.
맛있게 보셨나요? 감동적인 맛집이라 나만 알고 싶은 곳이에요. 이베리코 꽃목살과 소곱창구이, 생오겹살 등 최고 등급만 취급하고 있기에 대단한 맛을 내는 히딩크의 추억. 즐겁고 행복한 맛을 보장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달밤의 춤 풀물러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